자, 다음은 초음파 검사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진단 방법 중 하나가 초음파 검사인데, 이 초음파는 인체에 전혀 해가 없기 때문에 임, 임산부도 태아의 건강 상태를 진단하는 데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초음파는 어, 진동수가 이만 헤르츠 이상이 되는 아주 초고음이기 때문에 사람의 청각으로는 들을 수 없는 음파를 초음파라고 합니다. 초음파 검사 장비는 이 초음파를 이용하여 인체 내부를 영상으로 나타내는 장치입니다. 이는 초음파 발생장치 및 탐지장치를 검사 부위에 밀착시켜 초음파를 쏘아 보낸 다음 조직에서 반사되어 나오는 초음파를 영상화하여 보여주는 원리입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그 인체에 해가 없어서 임산부에도 사용이 가능하며 실시간으로 이미지가 생성되므로 태아의 그 심장과 같은 장기가 움직이는 그런 모습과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로서는 생화학, 생화학적 진단 방법이 있는데, 어, 혈액, 혈액 검사라든가 또는 그 소변 검사 이런 것이 생화학적 진단 방법에 해당되겠습니다. 혈액 검사는 혈액 속의 혈구와 혈장 성분의 수치를 표준치와 비교하여 질병을 진단하는 방법입니다. 자, 혈구 검사에서 어, 적혈구 수가 평균보다 적으면 빈혈로 판정할 수가 있고, 백혈구 수가 정상보다 많으면 몸에 염증 있는 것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에 염증이 있으면은 이거를 어, 치료하기 위해서 백혈구 수가 정상보다 많아지기 때문에 백혈구 수가 아, 정상보다 많으면 염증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소판의 수가 적으면 혈액 응고 이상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혈소판 속에는 혈액 응고와 관여 있는 효소가 있기 때문에 혈소판의 수가 적으면 혈액이 잘 응고되지 않는 그런 그 혈우병과 같은 질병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전에 이 초음파 검사에 대해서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속을 들여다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X선을 이용하는 일반 X선 촬영, 투시 촬영, 씨티 검사가 있고 카메라를 이용하는 내시경 검사, 그리고 자석과 자기장을 활용하는 엠알아이 검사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 중 특히 소리를 이용해서 우리 몸속을 들여다보는 검사법이 있습니다. 인간이 들을 수 없는 매우 짧은 파장의 소리인 초음파를 이용하는 초음파 검사법입니다. 소리를 이용해서 어떻게 몸 안을 들여다보는 건지 그 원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초음파 검사를 할 때 피부에 닿는 도구를 탐촉자 혹은 probe라고 합니다. 이 검사 도구가 몸속으로 초음파를 보내면 그 소리가 몸 안의 장기나 뼈 혹은 근육에 닿아 되돌아오는데, 이 메아리를 이용해서 영상을 얻는 것이 바로 초음파 검사의 원리입니다. 이때 초음파가 몸속의 어느 부위에 부딪히느냐에 따라서 다른 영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밀도가 서로 다른 뼈와 근육을 초음파로 검사했을 때 초음파가 반사되어 나오는 시간이 각각 다르므로 영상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소리를 이용해서 우리 몸속을 들여다볼 수 있다는 사실이 참 흥미롭죠? 그러면 이제 소리가 어떻게 영상으로 바뀌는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답을 찾기 위해선 초음파 장치를 살펴봐야 하는데요. 초음파 검사 도구인 탐촉자, 즉 probe 속에는 압전 물질이라는 특수 물질이 있는데, 이 압전 물질에 전기가 가해지면 그로 인해 진동이 발생되고 초음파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생성된 초음파는 몸속에서 특정 부위에 부딪혀 반사되어 나오는데, 그때 되돌아 나온 초음파의 진동을 다시 탐촉자가 감지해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탐촉자, 즉 probe가 초음파를 발생시키는 동시에 다시 감지를 하면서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따라서 검사 도구가 우리 몸에 착 달라붙으면 아무래도 선명한 영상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검사 부위에 따라 탐촉자, 즉 probe의 모양이 다른데요. 여기에 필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액체 형태의 젤입니다. 이 젤이 탐촉자와 우리 몸 사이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밀착시켜서 더욱 선명한 영상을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런데 아무리 영상이 선명해도 그 검사를 실시하는 검사자에 따라서 영상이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초음파 검사는 씨티나 엠알아이와는 달리 영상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판단해야 하므로 검사자에게 매우 의존적인 검사입니다. 따라서 영상의학과 의사나 초음파 검사의 경험이 많은 해당 전문가가 시행해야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움직이는 혈액이나 장기 등을 손쉽게 관찰할 수 있고 검사 시 몸에 해가 적어 최근 사용 빈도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검사의 적용 범위도 넓어지고 있어서 앞으로 더욱 유용한 검사가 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소변 검사가 있는데, 이 소변 검사는 요 검사지에 소변을 묻혀서 나타나는 색을 관찰하거나 소변 성분을 분리하여 농도를 측정해서 질병을 진단하는 방법입니다. 어, 이 그림은 혈액 검사를 나타낸 그림인데, 혈액을 여러분들 채취를, 혈액을 여러분들 채취, 병원에서 채취를 해봤을 텐데, 텐데, 이 혈액을 채취해서 원심 분리기로 세 가지 혈장 성분과 백혈구 성분, 적혈구 성분 이렇게 세 가지로 분리해서 혈장의 혈액의 액체 성분을 검사하기도 하고 적혈구를 검사하기도 하고 또 백혈구를 검사하기도 합니다. 혈액 검사에 관한 동영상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소변 검사에 관한 어, 그림이 나왔는데, 어, 첫 번째 물리적 특징 검사, 소변의 육안적 색조 및 혼탁도, 냄새 등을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화학적 검사는 요시험지봉을 이용해서 요당이라든가 요단백, 요잠혈을 검출하는 그런 검사 방법이고, 요침사 검사는 소변 중에 유기성분이나 무기성분을 검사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소변 검사에 대한 또 동영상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병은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 우리는 여러 가지 진단을 통해 질병에 걸렸는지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질병을 예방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자. 첫 번째, 예방접종이 있지요. 예방접종은 면역력을 키워주어 전염병에 걸리지 않게 하려는 목적으로 백신이라고 하는 항원 물질을 어, 주사를 맞아서 주사를 통해서 주사기를 이용해서 주사하는 일을 가리킨다. 면역은 이것을 얻는 방법에 따라 능동면역과 수동면역으로 나눌 수가 있다. 능동면역은 자신의 면역체계에 의해서 만들어지며 한번 만들어진 그 면역은 영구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수동면역은 동물 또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면역물질을 어, 주사를 통해서 얻게 되는 면역력으로 요거는 지속적이지 못하고 대개 수주에서 수개월이 지나면 사라져 버립니다. 능동면역을 생성하는 방법에는 예방접종이 있습니다. 백신은 면역체계와 상호작용을 하며 흔히 자연 감염과 비슷한 정도의 면역 반응을 유발할 수 있, 으나 접종받은 사람은 그 병에, 그 질병에 걸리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주사를, 예방접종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그 질병에 걸리지는 않습니다. 즉 인플루엔자 백신 접종으로 인플루엔자를 잃게, 앓게 되진 않지요. 많은 사람, 많은 백신들은 자연 감염과 유사한 면역 기억 반응을 생성할 수가 있다. 자, 인플루엔자에 대해서 또 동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핵산을 둘러싸고 있는 막의 단백질 종류에 따라 에이비씨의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됩니다. A형은 주로 사람과 돼지, 조류를 감염시키고 B형은 사람과 물개에게만, 그리고 C형은 사람과 돼지에게 감염됩니다. 이 가운데 사람에게 가장 치명적인 것은 A형. B형과 C형보다 자주 발생하고 사람과 돼지, 조류 사이를 오가기 때문에 유전적 변이를 일으킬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A형은 천구백십팔 년 스페인 독감으로 세상에 드러난 이후 천구백오십칠 년 아시아 독감, 천구백육십팔 년 홍콩 독감, 그리고 이천구 년에는 신종플루로 변이를 일으켰습니다. 전문가들은 좁은 공간에서 인간과 가축의 독감 바이러스가 서로 접촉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독감 바이러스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돼지는 바이러스 변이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돼지 몸속에서 사람과 동물 바이러스가 만나 유전자를 주고받으며 변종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돼지는 이 조류에 있는 receptor, 사람에 있는 receptor가 상부호흡기에 둘 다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 입장에서는 사람 인플루엔자도 걸리고 조류 인플루엔자도 걸려서 동시에 이제 이 바이러스가 그 섞여서 새로운 형태의 바이러스가 만들어질 수가 있죠.
이렇게 만들어진 바이러스가 확산되면 인류는 당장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기존에 경험하지 못했던 전혀 새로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바로 대항할 만한 치료제나 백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과 변신을 거듭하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사이의 공방이 끊임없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사이언스 설가혜입니다.
어, 두 번째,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개인 위생을 철저히 지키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에 전파되었던 사스나 메르스에 대한 기본적인 대책은 철저한 개인, 개인 위생이었습니다. 특히 그 손을 손 세정제를 이용해서 깨끗이 닦는 것은, 씻는 것은 세균이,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을 방지하는 것에 중요한 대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은 위생은 건강을 관리하고 질병 확산을 예방하는 것을 돕는 조건이자 실천을 가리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상황별로 권장되는 위생기준이 정립되어 있으며 문화, 성별 등에 따라 개인적인지 아닌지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그 탐구 활동지, 탐구 토의하기 그 내용이 있는데 요거를 과제로 제출해 주기 바랍니다. 확인 문제. 첫 번째, 질병, 감염성 질병의 원인이 되는 생물을 여러분들이 조사해서 제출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초음파 진단장비 아까 배웠죠. 초음파 진단장비의 장점은 무엇인지 간략히 서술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혈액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 다섯 가지를 제시해 주기 바랍니다. 어, 이 내용은 과제 탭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한글로 과제를 작성해서 제출해 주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질병과 인류의 역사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